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서쪽을 중심으로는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지겠지만 동해안 지역은 이십육 도 안팎에 머물면서 비교적 선선하겠고 동풍의 영향을 받아 비도 이어지겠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밤부터 다시 비가 시작되겠고요. 내일도 내륙 지역에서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강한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도 전국에 구름 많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 그리고 제주도는 흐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권, 전라권을 중심으로는 내일도 낮 기온이 삼십일 도 내외로 올라 덥겠고 동해안은 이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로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에는 내일도 비가 계속되겠고 제주도는 오늘 저녁부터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영동과 경상권 해안, 제주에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한편 내일 낮부터 밤사이 수도권과 강원 영서, 그리고 충청권과 전라권, 경상권 내륙에는 십에서 칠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국지적으로 소나기 구름이 강하게 발달하면서 초속 십오 미터 내외의 돌풍이 불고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소나기와 우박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요일까지는 소나기 소식이 계속 들어있고요. 금요일에는 제주와 남부를 시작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해 주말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 전국에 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 주까지 소나기와 비 예보가 계속 들어있는데요. 소나기가 내리는 곳에서는 강한 비와 우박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대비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